아, 무빙워크. 걷지 않아도 돼. 이제 경지에 올랐구만. 이런 걸 뭐라고 하지? 득도했다고 하나? <laughs> 쟤 뭐야? 물속에 있는 늑대.
어?
뭐야, 뭐야. 야, <laughs> 뭐야, 갑자기 나타났어. 갑자기 나타났는데? <laughs> 너무 중앙만 만들었다. 만들려면은 씨, 딴 것도 그냥 쭉 만들던가. 유적지의 그 주변까지는 좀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 배치를 하면 좋은데 너무 생뚱맞게 그냥 떡하니 있다. 그래도 우리나라 문화재인데. 아, 뭐야. 아, 여기 원래 물이 있었나봐. <laughs> 진짜 더럽게 만들었다, 지도를. 이게 뭐야, 이게. 야, 멋있다. <laughs> 하늘을 나네. 야, 뭐야, 약간 뚝이 터진 것 같은데? 약간 꿈속에서 <laughs> 진짜 꿈속일 것 같다. 이거 진짜 그거 같아. 저승. 진짜 이제 그 사람이 죽어서 이제 하늘나라 갔을 때 마지막 관문. 이곳을 지나면 진짜 이제 천국인 거야. <laughs> 황천길, 맞아. 이곳을 지나면은 이제 여기가 황천길 마지막 구간.